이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는 8월 8일 목요일, 수능이 98일 남은 시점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을 돌아봤을 때 1년의 수험생활 중에서 가장 크게 멘탈이 흔들렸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렇게 공부해서 될까 싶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똑같이 평소 하던 대로 자리에 앉아서 꾸역꾸역 공부를 해나가야만 한다는 사실, 그거 자체가 진짜 너무 답답하고 고통스럽더라고요. 자리에는 앉아있는데 머리는 딴 생각하고 있고 집중도도 떨어지고 날씨는 너무 덥고 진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이 시점에 수능을 준비하는 여러분들도 아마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 자체에 확신만 조금 들어도 이 고통이 진짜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90여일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성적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지, 제가 작년 100일 남았을 시점에 실제로 사용했던 방법, 공부법을 여러분들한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만 잘 체화해서 적용할 수만 있어도 지금 공부를 하면서 받는 불안감, 의구심 같은 것들이 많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한 가지 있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을 바탕으로 직접 작성한 일주일 계획표 사진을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설문 양식에 제출해 주시면 제가 첨삭을 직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가장 빠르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모의고사를 풀면서 전범위를 매일 건드리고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채우는 겁니다. 이 시기에 많은 학생들이 그냥 단순히 불안하다는 이유로 인강 선생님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개념 강의부터 다시 듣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고 간다, 내가 빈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개념을 채운다, 이런 생각으로 듣는 거긴 하겠지만 지금 이 시기에 100일도 안 남은 이 시기에는 맞지 않습니다. 자, 수학만 예로 들어도 수원 개념 강의가 아무리 짧아도 30강 정도거든요. 각 강의가 1시간씩이라고 하면 30시간을 투입해야 하고 수투와 선택 과목까지 합치면 100시간이 넘어가요. 게다가 순전히 강의 듣는 시간만 100시간이고 최소 강의 들은 만큼 복습을 한다면 강의와 복습을 합쳐서 200시간이 되는 거예요. 하루에 4시간 투자한다고 해도 50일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98일 중에 그것도 수학에만 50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개념 강의 완강하는 데만요. 그리고 남은 50일, 채 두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은 실모랑 연계교재랑 이것저것 뒤적거리다 보면 그냥 수능날 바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는 단기에 성적을 급상승시키기에는 진짜 너무 어렵겠죠. 게다가 이 방법의 또 다른 문제점은 이 뒤쪽 진도를 나가다 보면 앞쪽의 내용을 다 까먹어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나 개념 또 부족한가 보다 생각하면서 또 다른 개념 강의를 찾아서 또 떠납니다. 제발 개념을 강의로 채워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세요.
스스로 공부해도 얼마든지 그 개념을 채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모의고사 학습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거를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일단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단 방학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하루 종일 공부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후에 방학이 끝나고 고3은 학교를 가게 되면 양을 조금 조절하시면 돼요. 자, 가장 큰 틀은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7일 단위로 진행이 됩니다. 일주일에 5일은 모의고사를 보고 하루는 조직이 데이라고 이름을 제가 붙였고 또 다른 하루는 보충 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과목을 5일간 매일 모의고사를 보는 건 아니고 성적대와 자기 실력 그리고 자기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대에 따라서 모의고사 횟수를 조금씩 조절하게 될 거예요. 구체적인 예시는 제가 뒤쪽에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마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일주일 단위로 이제 계획이 진행이 된다고 했는데 일주일의 시작은 월요일이어도 되고 화요일이어도 되고 수요일이어도 되고 뭐 일요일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5일 연속으로 모의고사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학원이나 기타 고정 스케줄이 없는 날들로 5일을 골라주세요. 저는 임의로 월요일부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월, 화, 수, 목, 금 5일은 모의고사 보는 날, 토요일은 조직이 데이, 일요일은 보충 데이가 됩니다. 우선 모의고사 보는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모의고사를 볼 때에는 실전처럼 시간을 꽉 채워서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가 80분이면 그냥 80분을 전체 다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때 OMR 마킹과 가채점 답안 작성까지 한 번에 세트로 묶어서 연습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시간이 남았다고 해서 시험을 바로 끝내고 채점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이 100분인데 내가 80분에 끝냈어요. 그러면 20분 일찍 땡겨가지고 그냥 시험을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그 20분을 온전히 시험 치르는데 다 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모의고사를 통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기도 하지만 실전 연습도 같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수능 때도 시간 남는다고 남은 시간 대충 날려버릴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검토까지 연습하는 겁니다. 이걸 연습하지 않으면 막상 수능 시험장 가서 허둥지둥 하다가 그냥 시간 다 날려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시간에 검토만 제대로 했어도 두세 문제 더 맞출 수 있는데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 맞춰서 모의고사를 다 풀고 나면 바로 옆에 해설지를 펼칩니다. 해설 확인 전에 내가 몰랐던 문제, 못 풀었던 문제, 그리고 내가 틀렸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건 좋지만 너무 과하게 시간을 들이지는 마세요. 5분 정도 투자해서 한번 풀어보고 풀리지 않았다면 바로 해설을 보시는 겁니다. 해설을 통해서 공부해서 다음 모의고사 때 내가 꼭 맞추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설을 보면서는 내가 몰랐던 개념이나 잘못 알고 있었던 개념 이런 것들을 문제지 여백에다가 간단하게 정리를 합니다. 이때 내가 아는 내용은 따로 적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모르는 부족한 개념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과정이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내가 해놨던 필기만 가지고 빠르게 정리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는 내용까지 다 적혀 있으면 총복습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는 내용은 제외하시고 모르는 내용, 내가 부족한 내용만 필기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설지를 가지고 최대한 이해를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아무리 내가 이거를 공부를 하더라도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는 강의를 조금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때 강의는 일반적인 인강 사이트에 있는 유료 강의가 아니고요. 메가스터디, 대성, EBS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해당 기출 모의고사의 해설 강의가 무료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 해설 강의에서 내가 모르는, 이해가 안 됐던 딱 그 문제만 강의를 듣는 겁니다. 이때도 괜히 불안해서 아는 문제까지 다 들어봐야지 하지 마세요. 우리한테 남은 시간은 이제 90여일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써서 내가 부족한 파트를 채우는데 그 시간을 최대한 할애를 해야 된다는 거를 모든 공부를 하실 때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제 해설 강의까지 봤는데 해설 강의에서 설명하는 어떤 개념 자체를 아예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해설을 이렇게 쭈르륵 설명해 주셨는데 그 해설 자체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때라면 이런 부분이 나오면 되게 많이 스트레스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부분이 나오면 오히려 좋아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수능 때 틀릴 만한 내 취약 파트가 지금 미리 튀어나와 줬구나. 그럼 나는 이거를 채우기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때는 해당 파트 개념 강의를 발췌해서 듣는 겁니다. 근데 이때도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자, 개념 강의 자체가 30분 이내로 끝난다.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개념 자체가 어떤 진짜 작은 부분이었고 그거는 한 30분 안으로 내가 개념 강의를 쭉 한번 들으면 해결이 되는 파트다 라고 하면 그날 당일날 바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어떤 파트를 모르는데 이 개념이 조금 방대해. 그래서 30분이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 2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플래너를 펴시고 조직이 데이인 토요일에 해당 파트 개념 강의를 계획으로 넣어놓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따 모의고사를 보다 보면 부족한 파트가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리스트를 따로 정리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조직이 데이에는 과목별로 딱 한 파트씩만 정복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나머지는 시간이 날 때 조금씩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나눠서라도 채운다라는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정말 심플해요. 그냥 비유적으로 예를 들어드리자면 같은 양의 빛을 이만큼의 범위에 비추는 것과 한 점, 정말 작은 한 점에 비치는 것, 이 두 개의 차이를 비교해 봤을 때 넓은 부분에 빛을 비추게 되면 이 종이가 절대 타지 않죠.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근데 좁은 부분에 집중적으로 빛을 비추게 되면 이 종이를 태우거든요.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이렇게 빛을 한 점에 모으는 것처럼 집중적이고 폭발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어야 종이를 태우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적에 오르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노파심에 한 가지 첨언을 하자면 어차피 지금 내가 취약 단원으로 뽑아놓은 그 단원 있죠. 뒤쪽 다른 날 해야지 하고 밀어놨던 그 단원, 그거 모의고사 보다 보면 다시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그 주에 조직이 데이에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이 과정을 반복하시다 보면 취약 부분이 다 잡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list up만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조직이 데이 때 하면 좋을 것들을 제가 list up을 조금 해봤는데 이 예시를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개인이 부족한 영역에 따라 가지고 조직이 데이 때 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무궁무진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적어드린 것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 난 이런 부분을 채워야겠다 라고 하는 게 있으시다면 그걸로 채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조직이 데이는 한 파트를 집중적으로 뚫어내는 경험을 해야 되는 거라서 양 자체를 극단적으로 늘려서 훈련해야 된다는 점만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직이 데이까지 마쳤으면 마지막 날이 보충데이입니다. 이날은 말 그대로 보충을 하는 날이에요. 내가 일주일간 계획을 다 지켰다면 나에게 보상으로 휴식을 주는 날입니다. 근데 내가 못 지킨 계획이 있어요. 그러면 이 보충데이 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못했던 계획들을 다 해치우고 난 다음에 남은 시간에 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획을 다 지킨 주는 보상의 날이, 그리고 계획을 못 지킨 게 있는 주에는 보충의 날이 되는 거예요. 물론 내가 공부를 일주일치를 다 했어요. 계획을 다 지켰는데 공부를 더 하고 싶으면 이날에 공부 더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더라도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저녁 타임만이라도 휴식을 가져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실 6일간의 공부 밀도가 실제로 해보시면 이게 밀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또 다음 6일을 제대로 집중해서 공부하기 위해서는 뇌가 좀 쉬어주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100일이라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다 그랬죠. 이 기간 동안은 슬럼프가 오면 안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주사를 맞는다는 느낌으로 휴식도 전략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보충데이의 제일 마지막 저녁 타임은 무조건 쉬는 거를 원칙으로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큰 틀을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들어도 사실 막연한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상의 학생 A를 가정해서 직접 계획을 짜보겠습니다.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계획표 짜는 거, 그거 요 방법 참고해가지고 직접 짜서 보내주시면 첨삭해드릴 거니까 잘 참고해서 직접 작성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패드 화면으로 넘어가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학생 A의 성적부터 보자면 국어가 2등급, 수학이 4등급, 영어 3등급, 생명과학 5등급, 지구과학 3등급이 떴어요. 지금 국수영뿐만 아니라 탐구도 조금 상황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딱 정시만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고, 고정 스케줄을 파악해보자면 토요일 저녁에 7시부터 10시까지는 수학과외가 있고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는 생명과학 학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계획표를 한번 짜볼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일주일 주간 계획표에 고정 스케줄을 먼저 적어놓는 겁니다. 지금 토요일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수학과외가 있기 때문에 토요일에 해당하는 파트에 수학과외라고 적어주고 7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는 생명과학 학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어주고 고정 스케줄은 지금 기입이 다 된 상태입니다. 이거를 먼저 해야 되는 이유는 고정 스케줄이 있을 때는 사실 자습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실제로 자습으로 쓸 수 있는 내 가용 공부 시간을 파악하기 위해서 고정 스케줄을 먼저 채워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수학과외가 있는 토요일 저녁, 그리고 생명과학 학원이 있는 일요일 오전 같은 경우는 자습을 못하겠죠. 그럼 이때는 공부 계획을 더 이상 집어넣지 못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요일들, 비어있는 시간들에다가 이제 공부 계획들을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거 자체가 모의고사 5일, 그리고 조직위 데이 1일, 그리고 보충데이 1일입니다. 여기서 모의고사 5일을 먼저 정해야 되는데 이 모의고사 5일을 정할 때는 제가 앞에서 가용 공부 시간이 가장 많은, 즉 고정 스케줄이 없는 연속된 5일을 골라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시죠? 그럼 여기에서 이 A 학생 같은 경우는 월화수목금이 모의고사 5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조직위 데이 1일은 토요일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일요일 같은 경우는 보충데이가 될 겁니다. 이제 구분을 해놓고 여기에서 모의고사들을 배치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모의고사를 한 번 볼 때 들어가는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처음 해보면 정확하게 시간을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째 주에는 테스트로 내가 각 과목의 모의고사를 치르고 그거를 오답까지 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을 파악하겠다라는 목표 정도를 가지고 가볍게 들어가 보는 겁니다. 이제 모의고사 횟수를 정해야 되는데 학생 A의 상황으로 돌아와서 이 학생한테 우선순위를 조금 정해볼게요. 지금 국수영과 탐구 두 과목 이렇게 남아있는데 국수영 중에서는 가장 심각한 게 한눈에 봐도 수학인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수학을 가장 모의고사 빈도를 높여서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주 5회로 기준을 잡아서 중심을 잡아놓고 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면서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생명과 지구 중에서는 생명이 조금 더 심각한 상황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구과학 모의고사보다는 생명과학 모의고사를 조금 더 빈도를 높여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계획표로 다시 돌아가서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오전, 오후, 저녁 요 타임을 먼저 보면 오전은 아침 8시에 공부를 시작해서 점심시간까지 12시까지로 보시면 되고, 오후는 점심시간 1시간 빼고 13시부터 18시까지 총 5시간 정도로 보시면 되고, 저녁 시간은 19시부터 22시까지 이렇게 3시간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한 타임에 그냥 모의고사 한 회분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수학은 5일을 보기로 했으니까 우리가 오후 타임에는 다 수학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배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후 타임에는 수학 모의고사만 풀고 오답하고 이거를 완벽하게 끝내는 걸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국영수 중에 지금 수학이 배치가 끝났고 국어랑 영어를 배치를 해야 되는데 국어랑 영어는 오전에 시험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국어와 영어 중에서 국어는 2등급이고 영어는 3등급이어서 언뜻 보기에는 영어 비중을 조금 더 늘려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두 과목이 지금 특성이 다르죠. 국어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고 영어 같은 경우는 절대평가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영어가 등급을 올리기가 훨씬 쉽습니다. 물론 이번 6평처럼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평균적인 모의고사 수준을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는 건 당연히 국어입니다. 그래서 국어 모의고사를 주 3회로 가고 영어 모의고사를 주 2회로 배치를 할게요. 이렇게 배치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저녁 타임에는 탐구 과목을 배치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 생명과학이 5등급, 지구과학이 3등급이기 때문에 생명과학의 연습 비중을 조금 높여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명과학은 주 3회, 지구과학은 주 2회로 정해서 연습을 할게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치를 해보면 자, 이렇게 배치가 끝났습니다. 지금 사실 이거는 모의고사 계획만 짠 거지 실제로 이날 무슨 공부를 했는지는 전혀 기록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왜냐면 아직 이 계획표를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계획표는 아직 완성 상태가 아니고 완성이 되는 시점은 여기 일요일 보충데이까지 끝났을 때 이 계획표가 비로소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하면서 보충을 해야 되냐? 맨 처음에 이렇게 계획을 짜놓고 실제로 국어 모의고사를 이 월요일 날 봤다고 해봅시다. 근데 내가 고전소설이 갑자기 너무 막히는 것 같아서 고전소설의 전형적인 특징들을 정리해 놓은 30분짜리 강의를 봤다고 해봅시다. 뭐 예를 들어서 그거를 EBS에서 강의를 찾아봤어요. 그러면 여기에 공부해준 거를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EBS, 고전소설, 뭐 특강, 1강 이런 식으로 그날 공부한 거를 보충해서 색깔 다른 펜으로 기입해 주시는 거예요. 여기 밑에 수학으로 넘어가서 수학도 모의고사를 풀고 나서 갑자기 접선 파트 문제가 버벅거리면서 잘 안 풀렸어요. 그래서 내가 한 30분 안에 접선 파트는 문제 몇 문제 풀어보면 잡히겠다 싶어가지고 수능 특강을 펼쳐서 레벨 2랑 레벨 3 문제를 풀어봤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도 똑같이 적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매일매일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계획표를 채워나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마지막 생명 모의고사를 본 날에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내가 유전 파트를 6문제를 다 틀린 거예요. 유전은 생명과학에서 킬러 문제거든요. 근데 그 유전 파트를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유전 파트를 잡으려면 그것만 해도 지금 덩어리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유전 파트는 지금 도저히 30분 안에 끝내지 못하겠다라는 판단이 섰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언제 보충하냐면 여기 토요일 날 조직이 데이에 넣어놓으면 되는데, 여기서 넣어놓을 때 지금 이 오전 시간대가 8시부터 12시까지 총 4시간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조직이 파트 넣어놓을 때도 4시간을 넘지 않도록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넣어주실 때 나눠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전 파트만 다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유전 파트 무슨 무슨 인강, 세강 듣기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적어주시고, 그냥 하루 종일 생명과학만 조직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나머지 파트의 조직이는 여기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다른 과목은 조금 뒤로 다음 주로 미루더라도 이번 주에는 유전 파트를 꼭 다 잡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토요일을 풀로 유전 파트만 잡는 걸로 채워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밸런스를 고려해서 한 타임에 한 과목씩만 배치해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토요일까지 계획을 다 지키고 나면 여기서 이제 못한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를 일요일에 배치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예시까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00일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공부 전략을 가지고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후 영상에서는 각 과목별로 세부적인 공부 방법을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해요. 혹시나 궁금했던 공부 방법이나 어려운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